용준, 함께 돌아가자. 벚꽃이 흩날리는 따뜻한 봄날. 오마이노코토가스 용기를 내서 소꿉친구한테 고백하는 여학생이 있는데 이마사라 아니오 이때인요 도모. 유이 남자는 나 어릴 적부터 항상 함께 있었던 둘 머스마같이 거칠게 눈건 물론 가라테 실력으로는 전국 최강 실력을 가지고 있었으니 그 탓인지 여자로 보지 않는 남주였죠 <misf assessing> 미스즈 모 난도가 이때 그래요 아이니 둘과 함께 소꿉친구인 쿨뷰티 미소녀 미스즈 약간의 조언을 해주자면 마즈 도모와 셔빌이가 다가 라면 하요 뭐요? 기나리 엉나 그래도 신경 써서 말투를 바꿔 보는데. 난야그 셔빌이가 다와. 오사미테다나. 이거뭐 처맞아야겠죠. 대체 여주는 왜 이렇게 강한 거야? 그도 그럴 게 여주의 집안은 유서 깊은 가라테 도정. 이건뭐 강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죠. 나, 도모. 기노와 와루캇다테둘까최근めっちゃお前に殴られてる気がすんだけど謝る 뭐, らもう怒らないでくれよお前 뭐, もう1秒 은근슬쩍 박스미를 뽐내는 이 녀석 얼굴을 붉히며 용서할 수밖에 없었죠. 네, 도모. 로いつも一緒にしてるしでもずっと一緒にいるわよね뭐そうだ 데,なんでお昼だけいつも私と二人なの? 리기엔 뭔가 부끄러운 여주였고, 그런 그녀가 답답했던 미스죠 どういうつもりだ, 군도. <laughs> 라다눈곳에또 박스 짓을 해버리는 남주. 결과안임무브에싹 당황하는 여주였죠. 그들의 달달한 분위기에. 뭐, 더베오 아이자 도다요 사귄다고 생각해서 야한 질문을 던지는데. 던하시가노코로카라이요 말하면 말할수록 핀트가 맞지 않는 이 녀석들 어느샌가 물러난 관계가 되어버린 둘이었으니 그러면서 남녀의 격렬한 스포츠가 뭔지 알려주는데 이건 뭐 오지게 처맞아야겠죠 거기다 타나베에게 찾아가 오해를 푸는 미스즈 아이산니나

それに男子部と女子部に分かれるなら意味がねえ。あいつと一緒じゃねえならやってもつまんねえよ。あなた本当なんなの？何がだ？もし共に恋人ができたら想像したことある？あなたがいない場所であなたじゃない男に寄り添ってあの子は顔を真っ赤にしてこういうの。世界で一番お前のことが好き。しかし、この妖精は手に夢を持っていないでしょう。

하지만 계속해서 이어지는 남주의 빡세지세고들로 탈주해버린 여주 금방 쫓아서 와 우산을 씌워주는데, 그 교복이 좀 비친다. 이번은 반대로 남주가 탈주해버립니다. 오늘은 가라테 부활동이 있는 날. 아이사사나테 스테기나 히토난다. 가라테부니 마이요리다. 보쿠노 메가미. 준나 센 여주에게 동경심을 품고 있는 미사키 너무나 강한 탓에 여자 부는 게불 남자 부에서조차 양학하고 있었죠. 항상 여주를 챙겨주는 게였기에 친하게 지내고 있었는데 미사키를 쫄쫄 따라다니는 여학생들 친하게 지내는 여주가 눈엣가시였고. <놀람>

그러자 너무나 기쁜 듯다가서는 여주 연애상담을 요청해왔다며 착각하는그녀였으니오 마이 네, 선파이또나카이 뭐? 나리텐 네, 또 뭐? 시또요케또 뭐? 네, 또 뭐? 네, 또 뭐? 네, 또 뭐? 네, 또 뭐? 은또 뭐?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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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때 뭐? 라에 뭐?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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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붐비는 전철에 나란히 앉은 둘 거리감을 견디지 못하고 서서 가는 여주였는데 어째 엉덩이 쪽에 감촉이 느껴진다. 마사카, 이건 지간 떼야스가. 야, 뭐, 나한테만 그런 거야. 당장이라도 날려버리고 싶은 그녀지만 어째선지 남주에게 들키고 싶지 않았던 여주. 니스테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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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개빡친 남주가 모든 것을 해결해주었죠. <laughs> <laughs> 물론 이들에게 핑크빛 기류는 사치였으니. 스카야메라도다 니아 는요 결국 늘 그렇듯 참하는 엔딩이었죠 게도 생각뭐간라 이이다시 모의스카트 結構短いわよねどうして短くしてるのどうしてって動きやすいだろとりあえず一回そのスパッツ脱いでみたら何いきなりエロいこと言ってんだ言ってないわよ私だって今日は下着だけよお前そんなやつだったのかそんな目で見られる筋合いはないわ結局スパッツ을압수해버린미스주남주が그녀를만나러왔을땐 <laughs> 얼굴을붉기며치마를가리는여주가있었죠とにかく一度脱いでみなさい 그녀의 상대로 반응이 180도 달라졌으니 남주의 눈에는 모든 남자들이 치안으로 보이기 시작했죠. 결국 참지 못하고 남주를 잡는 순간. <S> <S> 그제서야 곤란하다며 솔직히 얘기하는 거였죠. 어시를 오마이 토하나 남자에게 들러싸인 인기녀 캐롤 그녀를 보며 남자에게 인기 많은 이유를 분석하는 여주였는데. 도리스 덤벨을 それから.なんだよ정요 彼女の家族は家族の家いの家族の家族の家族の家族の家族の家族の家族の家族の家の家族の家族の家の家族のの家族のの家族の家の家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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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の家の家族の家の家族のの家のの家の家族の家族の家族の家族の家族の家族の家

その状況であなたはなぜ喧嘩を売られたかわからないというのねああバーカお前までなんだ그러자다음교시ミスジー에찾아온ケロルこれでも私は友の親友のつもりよ弱みを握りたいのなら他を当たりなさいケーキ汚れのにおいしいよ聞くだけ聞いてあげるわ 대놓고 여수를 어떻게 쓰러뜨릴 수 있는지 물어보는 그녀였고 캐롤을 이용할 생각 만만한 미스즈 따라서 그녀가 생각한 작전은 안녕하세요. 아, 아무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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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봬도 스포츠에 진심인 남주 강해지고 싶다며 찾아온 상대를 돌려보낼 순 없었고 캐롤이다요 미스의 작전은 디슨네즈 여주에게 긴장감을 주기 딱이었으니 그렇게 트레이닝을 하는 캐롤이었는데에지 무리. 에지 무리. 얘는 대체 할줄 아는 게 뭐냐? 그래도 줄넘기는 할줄 안다며 보여주는데. 이거 뭐? 눈둘 곳을 찾기가 힘들었으니 뒤늦게 여주가 찾아왔을 땐. 나니 그 상황을 보자마자 미스즈에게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캐롤이었고토마토마나이네 하? 마야 어쨌든 약속했던 케이크를 먹으러 간 둘이었는데. 이니이베테시다치나 친구가 ほしい 응. 나, 오토모다치 그러자 여주에게 친구 요청을 해보라는 미스즈. 다가오는 사람을 절대 거절하지 않는 여주였기 때문이죠. 와타시なそうなんだ。ミスズちゃん性格悪いのにね。あなたそういうとこよ。 따라서 여주에게 친구 요청을 하러온 캐롤. 하지만 어렸을 적부터 미움을 받았던 그녀였고, 망설이다가 어렵게 건넨 친구 요청. 아무렇지 않은 듯 받아들이는 그녀는 마치 천사 같아요. 없었죠? 마사 가, <놀람> 아, 이, 도마가 찌는 날은 하나. 아, 너, 긴팔지야 근도가, 남자들 아, 이, 에 인기가 아름다워. 아, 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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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軍道に関しては俺も人のこと言えた身分じゃねえけどなお前まさかミスズのことが好きなのかんなわけねえ俺とあいつ中学の時一時期付き合ってただろえあはっお,おい美鈴純と付き合ってたってどういうことだよあの男ついにポロッと言ったわねお前私がしが純のことどう思ってるか知ってるだろ知らなかったわよ あなたが純一郎を好きだと言い始めたのは中学卒業直前だったもの。그래도절친인데얘기해야하는거아니야だって私たちの交際期間3日よ。3日 3> グンドウ、俺と付き合うっていうのをやってみねえか。<laughs> 面白そうね。 그렇게 사귀게 된둘첫 데이트는 자전거 데이트였는데, 물론 여주 뺨치게 운동에 미친 새끼 남주였고, 첫 데이트에 편도 40km장거리 사이클을 타버리는 또라이 녀석이었으니... 너다! 이 케스키다로... 케스키... 뭐 그제나 이놈... 또... 소리가다 매났단다... 아, 너다 같이 이카

중학교에 가 1년 정도 그렇습니다. 사실 중학교 때까지 리얼루다가 여주가 여자인 걸 몰랐던 남주. 교복 치마를 입고 나서야 뒤늦게 여자인 걸 알았고 1년 동안 여주를 피하다가 미스즈와 사귀어 본 것이었죠. i 시가 <laughs> 파스데모 <놀발> 교실에서 여자애들의 스킨십을 보고 있는 여주. 도신이리 <놀발> 당신이 예전부터 여자여자스러운 스킨십을 해 보고 싶었던 여주. 하지만 스킨십만 했다 하면 반하게 만들어 버리는 천연 여자 킬러 여주였에 스킨십이 쉽지 않았으니. 아다시라모 지키. 이시네라사 하지만, 친구는 미스지이 아니었고, 툭하면 안으려드는연쇄 e 금아 캐롤이 있었으니 당연하게도 안아주겠다는 그녀였고 허그를 a 는 여주였는데 엄청난 파괴력에 새로운 눈을 g 게된 여주였죠 n 여파 여자 じゃねえかも。落ち着きなさい。あれは特別性よ。는틈만 나면 한겨 오는 연세 어그마 캐롤이었는데와 미스 데. 요 남들이 봤을 땐 그냥 평소의 미스지였지만, 소꿉 친구들에게는 이 미묘한 차이가 느껴졌으니. 아무리 봐도 똑같은데? 뭐쨌든. 미스즈은가다이 <laughs> 아? 어? 응 그렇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허가하는 캐롤에게 질투가 난 것이었죠. 응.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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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なたが謝る必要なんてないのよ一番悪いのはあの子を困らせて気を引こうとしてる誰かさんだもの。な子供みたいだねその人そうね <laughs> なんかお前やけに素直だな <laughs> だって私子供じゃないもの昨日あなたが従っていたスキンシップ少しなら付き合ってあげてもいいわよあ、本当にミスズは本当に可愛い思いのほか不愉快だわ このまま締め落としてやろうかだんだよじるを찾아온누군가が있었는데小川が男に言い寄られてるそうみたいなんだ<お>それがうちの学校の3年で怖い人たちのリーダー格みたいな人でさ

おぉ、すぐんが、あいじ。大丈夫だ。<laughs> もしお前らに何かあっても。その時は私が守っている。心配するな。おぉ、おじぎもしそう。はじまん、くにょぼだと、ともしんぬん、どこががいさつってか。おぉ、どこがかあのおもしろす。い, <laughs> <laughs> いきなり何してくれてんだ 이치네 그미쿠보 준이치로. なく이스 반가우 여주에게 찾아온 양아치 새끼들. 어째선지도개자 오지게 박는 그들이었으니. 난아들 민나 더더시 어. 네? 오마이개가론다 아주 그냥 준내 멋있는 최강의 커플이었죠. 하지만 그런 최강 여주에게도 약점이 있었으니. 오이. 실패 다감 있으스. 아스다 중간 테스트라 신성. 공부하는 연이 없었던 우리 에어즈. 남주를 따돌리고 여자들끼리 공부회를 하기로 합니다. 오. 아 미스즈 너무 매력있죠 그렇게 차근차근 공부를 가르쳐주는 미스즈였는데 예상과는 다르게 미친 천지였던 캐롤 물론 암산으로 척척 풀어버리기에 가르치는 건 잼병이었고 미스즈에게 차근차근 배우는 여주였죠 이에면토 같은 대학에 가는 꿈이 아나 あそうしたいのそりゃそうだよお前は親友だしなえっ <laughs> そう、うんはいはいあなたもついてくれば그렇게もどんしよみくなこ70등으로だれもそんばんはにょじゅうすにダンジュぬんみみわけおしっさどんミスゾアないだったんだみーねおおさすがなら1位は誰だれで <laughs> 다음날 복도에서 스다를 떨고 있는 주인공들 새로운 게임을 샀다며 자랑을 하는 남주였는데 오늘 집에 안 올까? 오랜만에 같이 게임을 해보자 괜찮은 거야? 밤까지 열심히 <목소리> 해보자 게임 합숙인가? 기대된다! 는게임에 정신 팔려서 남주 집에 묵는다는 걸 의식하지 못한 여주 거절하려 했지만 물론 바로 막는 둘이었고 다마. <목소리> 분 같이 가보자 준! 미스즈たち도 갈 거야 そうか。じゃあ家で待ってるからな。別々に帰るって라らしているみたいで逆に。逆に나 뭐,うるせえなあ 。어 남주 집에 <지배> 방문한 여주였는데. 겨우지, 오야 이넨다. 에? 교고 닷요 이거 야스각도죠 언뜻 보면 여주만 의식하고 있는데 보이지만 <목소리> 어떻게든 이성을 유지하기 위해 애쓰는 남주 의 모습이었으니 그래도 게임을 하기 시작하자 재밌게 즐기는 둘 평소와 같이 장난을 치다가 이상한 자세가 되었다. 뭐시도시야까そうだ 어느새 시간은 오후 1 0 시가 되었고 꾸벅꾸벅 졸음이 쏟아지는 세 나라 어린이의 주인공들이었으니. 준 논이오이, 토니 고래대 냈지만 오거코가 못다이네나. 못다이네, 데난 とも起きてるかなんだよ俺たちこのままずっとこんな風にジュン私は 노여로. 자는 얼굴을 보자 장난을 치고 싶어진 여주 기도 만져보고 코도 막아보고 요리조리 즐기고 있었으나 잠보릇오직이 나쁜 우리의 남주 코대로 백허그...가 아니라 목을 졸라버렸으니 그렇게 다음 날이 되었을 땐 어째서인지 자신의 옆에서 자고 있는 여주가 있었죠 주. 오마내소월이 네 나. 아침이 되어 집으로 돌아가는 여주였는데 뒤늦게 에? 기억을 복귀 하는 그녀였고. <laughs> 그 덕에 그대로 일주일 가는 어색한 둘이었죠. <laughs> 시간이 지나 주말. 限 아 그렇게 완성된 여주의 여장 역시나 여자애처럼 꾸미니 너무나 예쁜 그녀였죠 아 <놀람> <놀람> 발연기를 하며 여주를 밖으로 밀어내는 둘 결국 하는 수 없이 편의점에 왔는데 그곳엔 남주가 있었으니 어?あれ? 아 따라서 아이스크림을 사고 호다닥 나오는데 익숙하지 않은 신발을 넘어져 버렸으니. <목소리> 스윗하게 여주를 일으켜줄 니 갈길 가려는데. 에ません <목소리> 평소와 달리 스윗한 남주에게 자신도 모르게 꼬신 여주였고 함께 걷던 중 축구 경기를 보게 되었으니. <목소리> ええ結局함께축구경기를보며이야기를나누는데見てるとすぐ熱くなっちゃって女らしくないですよね女らしいかどうかとかわかんないっすけど俺はそういう人の方が好きっすよ今日のこいつは何な,なんだこの好きかあの二人結構上手いっすね仲がいいですね男の子と女の子なのに俺にもいるんすよその女の親友みたいな

そ,そうだけど、そのわりには田舎臭い顔だわ <laughs>。わてぶと、あんすぎてぼりんとりおちょ。어ょめん、たけそのぬぐうこりゃ노なんじゅうちまん。よじゅわおりみょ、리ゃまさらあげでおこう。トモノムチャナソだいぶついていけるようになってきて。友のそばにいるだけで。俺はなんだか。自分が強くなったような気がしていたでもそれは。<おい S 1> <laughs> 가 양아치들에게 쳐먹고 게임기를 빼겨버린 남주, 여주에게는 얼버무리는 그였지만 혼자 싸거몰리 치고 게임기를 회수해온 여주. 그런 상황이 짜증날 뿐인 남주였죠. 물론 바로 반격을 당했고 약한 자신이 너무나 한심스러웠으니. 뭐지대이노고 내가 오마이強い男になったら테やる 그렇게 여주의 도장에서 갈아타를 시작한 남주였죠. <laughs> ずっとになってたんすけどでアイス買ってたみたいですけどか 아, 블론스 아크리드 노가고요 그렇게 헤어지는 둘이었죠. 그리고 다음 날. 시간이 지나 어느새 여름방학. 이것도 국룰인 바다 에피소드를 빼먹을 수 없겠죠. ふふ。<laughs> ージュンくんお待たせー。なんで上向いてるの？友ならあっちに隠れているわ。何隠れてんだよ！うん、さっさと脱いで泳ぎに。 물론 물놀이를 시작하자 부끄러움은 있고 정신없이노는 여주 그리고 도저히 같이 놀 수가 없었던 남주 도 메노독だけど, 니그라세 하지만 물놀이에 푹 빠진 여주 의식하지 못한 채 적극적인 상태가 되었으니.

クロナジュ大テグモンティングダーゴイキャロルオダダクウエジュンなんだお前、その子のカレシカカレシダってくせえから勝手にそう思ってろよな。なーにア私とカップルだと思われるのは迷惑だっていつはいいのにそれはよかったじゃない。よくねえよ何にしても状況を変えたいなら、今日ラ。絶好の機会よ。 이치로에 가능한 가이가이시入り続ける 따라서 남주와 함께 있으려는 여주였는데全然反応 <놀람> 물론 우리의 사춘기 남주 속에서는 아주 울끈불끈 난리도 아니었으니 거기다 흘린 아이스크림을 알는 그녀의 모습은 거의 무운석충돌과 뭐 같은 엄청난 파괴력이었죠. 최근 <놀람> 我は少しおかしい.共に触れられると. 笑顔を向けられると身動きが取れなくなるフ <laughs> ん何でドヤ顔なんだよ純一郎はもう友のことが女の子にしか見えないんだわへへへよっしゃーぜんクくりだぜっていつ取り返しに行くんだあいつもう十分私より強いだろうが <laughs>